어, 칠월이죠. 이번에는 십만원짜리 한 명, 두 명, 세 명. 자, 댓글, 좋아요, 구독, 구독, 이메일 주소까지. 뭐하러 이 자식아 날라가게 한대 더 쳐맞아 보라마. 뭐하는데 장풍, 장풍, 장풍. 한번 원모, 원모타임. 뽕, 뽕, 뽕. 단타, 단타, 뽕, 뽕. 다다다다다다다다. 내가 바로 뽕이다. 잠깐만 있어봐. 존나 웃긴 거 보여줄게. 들어오세요. 아, <laughs> 야, 너 씨발음 잘 걸렸다. 뚱땡이끼리 한번 붙어볼게. 자, 장거한 대 장거한, 뚱땡, 어, 투뚱땡. 요런 게 재밌지. 야, 이거 구분된다. 내가 흰색이야. 뚱땡아! 킹오파는 내가 안 한지 여러분들 한 며칠 됐죠. 어, 그래서 오늘 킹오파 세계의 어떤 컨트롤. 오늘은 무조건 제로를 빼고 할 거야. 알았나? 그래야 형평성에 맞으니까. 맞죠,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은 내한테 이기면 킵를 내가 줄게. 여러분들도 제로 빼야 돼요. 야시로 넣습니다. 자, 야 뺄게. 야 빼고 야 넣으면 안 되나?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오리 넣을게. 아씨. 와, 이거라면 불리한 거 아이가? 아씨. 나 진짜 이오리 안 하는데. 아, 겐주로는 넣기 좀 그렇지. 겐주로 그 사무라이 캐릭 넣으면 스톱된다 하더라. 얘들아. 튕긴다 하더라. 솔직히 이오리는 요즘에 안 쓴다. 그거 뭐 다들 알잖아. 이오리 저거 뭐 별로 안 좋아서 안 쓰거든. 자, 내한테 이긴 사람은 카톡으로 킵도, 아니, 카톡으로 내한테 불어날리래. 자, 파이팅! 시청자 이벤트 들어와. 이기면 바로 킵 줄게. 루시 루시 루시. 어, 사무라이 캐릭은 여러분들 이왕이면 하지 마세요. 사무라이 캐릭은 하다가 튕겨버립니다. 뚜! 빠! 후! 뭐하노 이 사람아! 뭐하노? 뚜! 빼기! 뚜! 빼기! 뚜! 빼기! 내가 왜 잘하는지 아나? 어? 야, 이 사람아. 어? 스바로마. 어? 이오리 했나? 이오리라고 다 똑같나 이 스바라마. 니는 그냥 오리다 오리. 어? 니는 이 사람아 그냥 오리야. 가뿌라! 오리야! 퍽! 나를 못 때립니다. 우리나라 랭킹 일 등이기 때문에. 자, 레오나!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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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지금. 자, 필살기 한번 때릴게요. 시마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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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뜯어버려. 다, 다, 다 뜯어버려. 응? 아하이! 아, 이 발음이 쪽팔리니까 나가보는데? 쪽팔리니까 선택 빼보는데? 아니, 내가 뭐 일부러 제로 안 하고 저기 야시로도 안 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뭐 하이데른 넣어야 되나? <laughs> 니 진짜 이 캐릭터들한테 져보면 게임 져버려. 아, 레아 잘하는데. 아, 레아야, 니 왜 형 이런 거 할 때 들어오노? 어? 아, 하이데른으로 이거 빡신데. 화이!
하이데른으로 빡시죠. 하이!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쑥 찌르기! 원투핸! 나도 만만치 않거든 컨트롤러 임마. 근데 저 캐릭이 워낙 사기니까 헉! 헉! 워터웨이 장풍! 나도 만만치 않거든. 다다다다다다 갈기라! One more time! 연타! 한 번 더! 콤보! 빵! 한 번 더! 내가 하이델은 대가 좋다 했잖아. 하이델은 사기라고 이야기했잖아. 하이델은 사기라고. 내가 하이델은 사기라고 이야기했지? 자기가 물론 잘해야 되지만. 하이! 하이! 퍼펙트! 이거는 진짜 인정해라. 와, 앙엘 비키니를 이기붙다. 그것도 레아 아닙니까, 레아. 어? 필살기 안 걸리냐? 아, 그 안 걸리지, 걸리면. 아, 씨발, 맞아붙다. 야, 맞아붙다, 얘들아. 아, 시간이 이십칠 초밖에 안 남았네. 이번에는 어쩔 수 없다. 피라도 많이 떨려야 된다. 야가 좋거든. 야도 나쁘지 않잖아, 얘들아. 맞지? Let's go! Let's go! 움직임이 안 보여! 왜 이래? 아, 솔로 모션. 아, 이거 어떻게 해, 얘들아. 아, 내가 이긴 건데, 이거. 아, 움직임이 안 보인다, 이거. 색깔도 이상해졌어. 이거 봐. 느려가지고 안 보여. 아씨, 이거 이러면 대전을 못해. 일단 뭐 렉 걸려도 뭐 일단은 졌으니까 킵해줄게. 크레이지 바이러스. 하이델은 이게 여러분들 진짜 무과금 캐릭이거든. 어, 무과금 캐릭인데 아까 하는 거 봤잖아. 어, 진짜 좋다 얘들아. 아, 시간이 없다. 시, 시간이 없다. 시간이 아쉽다 얘들아. 아, 시간이 아쉽다. 아, 저거는 필살기 쿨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저런 대로 다 쳐맞고 있잖아. 이봐라. 가프라. 오대원아 있어봐라봐. 내가지 팍! 두두두두두 겁나 두드려 패뿌야. 뭐 정신 차리지. 뭐하러 이 자식아 날라가게 한대 더 쳐맞아 뿌라 마. 뭐하는데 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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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one more one more time. 뭐 어디 쏘노 필살기 지금. 뭐 피해 뻗는데 뭐하라고. 내가 이긴다. 빵! 나이스!
설마 이걸 이긴다고요? 와, 말도 안돼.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와! <laughs> 존나 못한다 이 스바람이. 어, 필살기 때문에 죽었다. 와, 와, 내가 이긴 건데 이거 필살기 아니었으면 내가 이긴데 존나 잘했는데. 자, 저래 못한다니까. 와, 진짜 못한다 이 스바람이. 잠깐 한번 넣어볼까 얘들아. 잠깐만 있어봐. 존나 웃긴 거 보여줄게. 자, 들어와. 보너스 타임. 뭘 스바람아. 게임 더럽게 못하네 너. 엄마 게임 걷다가 많이 뭐하나. 뭔데 이 스바람아. 게임 좀 잘해라. 게임 졸라 못하네 너. 어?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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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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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뚝배기. 야, 이겼다. 이오리 이겼다. 와, 이거는 인정하자. 아니, 장간이로도 내가 잡았잖아. 장간이가 완전 핫바리 캐릭터인데, 안 좋은 캐릭터인데 내가 하니까 좋아 보이네. 진짜 뭐 버프 없이 합니다. 버프 없이. 아무것도 없다. 상대방은 완전 사기 캐릭이다. 지금 있는 캐릭터들은 다 신캐릭터거든. 나는 이제 구캐릭이고. 아, 요거 죽었다. 아씨. 엄마가 캐릭터 좋아 이거. 필살기가 계속 나가. 유리 세트거든. 아, 정말 저거 스바람 뚱땡이로 죽일 뻔했네. 뚱땡이로 쳐다보냐. 봤나 스바람아. 뒤뚱빽 뚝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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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펑 스바람아. 정신 차려라 이 스바람아. 필살기 저봐. 저거 때문에 아니면 저거 아니면 내한테 박살 나는데. 필살기로 이기는 거야. 저거 없으면 내한테 꼼짝도 못한다. 이봐라 다 쳐맞잖아. 봐라 빙글빙글 빙글빙글 막. 아, 까비. 아씨. 킵뷰 여섯 개째. 오늘 킵뷰 여러분들 뭐 일부러 드리려고 요런 캐릭터로 게임합니다. 어, 덩치가 크니까 때릴 때가 많은가 봐. 이 스바람아. 어? 빙글빙글빙글 태가리 막 퍼 퍼 피했다. 왜? 어, 뚱뚱하니까 존나 쳐맞네. 너 일로 와봐. 아! 아, 빵! <laughs> 어디 갔노? 와, 캐릭터 진짜 구데기다. 와, 이거 캐릭터 진짜 구데기야. 헐. 저래 삼 스킬이 다 들어갔는데 데미지가 십 퍼센트밖에, 십오 퍼센트밖에 안 빠져야 되나. 다른 캐릭 같았으면, 제로 같았으면 저 죽었다, 캐릭터.
<laughs> 상대편 임마 존나 못하네. <laughs> 아, 공기다 공기다 야. 어? 아, 좀 때려라 임마. 어, 잠깐만, 필살기 한 번만 맞아봐. 걸렸다. 이번에 맞겠지. 한번 보자 뭔가. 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 어떻게 초필살기를 캐릭터 진짜 쓰레기는 쓰레기다. 와. 마, 마 뭐하는데 이 수마로마. 가브레 부도도도도도 뒤로 가라. 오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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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라. 괜찮아 뒤진다고. 콤보. 난 닝구 콤보. 들어오세요. 아, <laughs> 야, 너 수바람 잘 걸렸다. 뚱땡이끼리 한번 붙어볼게. 자, 장거한 대 장거한 뚱땡, 어, 투뚱땡 요런 게 재밌지. 야, 이거 구분된다. 내가 흰색이야. 야, 뚱땡아 뒤 가라 수바로마. 뚱땡아 다 똑같나 뚱땡아. 내가 좀 더 뚱뚱한 것 같은데 가프라. 어, 졸란들이다. <laughs> 뭐하는데? 어디 때릴라고? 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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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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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와, 어, 서바람이 고수인데? 여러분들도 장관 데리고 들어와. 내가 장관 고수입니다. 내한테 못 이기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팡! 그렇지, 나이스! 역시 실력 차이가 확 나는, 어, 장크한 플레이. 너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빵! 아, 필살기가 쓰레기야. 내가 스킬까지는 내가 이해하겠는데 아무래도 이건 아니지. 아, 필살기를 씨발 다 피한다. 아이, <laughs> 걸릴 뻔네. 걸려도 안 아파. 야, 데미지 존나 약하다. 이건 아니다. 와, 데미지가 너무 약하다. 야, 장관 괜찮은데. 아니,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이 정도 <laughs> 전망은 못하는 건지, 와. 야, 근데 필살기 진짜 쓰레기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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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아, 이겼다, 이겼다. 대박. 어, 난닝구 선수 너무 잘합니다. 장관 마스터 같아요. 뿡! 아하! 어, 괜찮은데? 공중에 떠서 스킬은 괜찮아. 구육 장관인데, 어, 괜찮네. 뭐, 인생 캐리가 인겨. 쏘라, 필살기. 뻥! 펑! 내가 떨어질 때 걸리면 안 돼. 저게 슈퍼 아, 슈퍼 암으로 저거 주면 좋을 건데, 얘들아. 맞지? 슈퍼 암으로 저런 거 주면 좋을 건데. 앞에 가서, 뿡! 아씨. 세 마리는 힘들다. 삼만 구천 전투력. 와, 완전 쓰레기인데, 이거. 가라, 이 서바라마. 그럼 니는 아니다. 너 콩 마른 게 덤빌라 카노. 쑥! 와, 아프지? 뭐 어디 보노? 못 때리는 거 보니까 니가 못하는 기다. 어디 보노? 요다, 요. 스킬 쓰는 것도 아깝다, 야야. 까뿌라, 임마. 팡!
가까이 와봐라. 가프레. 아, 어우, 어우, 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서바람이 키피 받으려고. 아니, 그 대충 들어오면 이길 줄 알고 내가 캐릭터 여러분들 무과금 캐릭터 합니다. 이겼더만은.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씨발 어느 정도는 좀 맞춰가 들어와야지. 아, 나 저거 딱 꼽혔을 때 죽을 줄 알았어. 와, 이 좋아. <laughs> 너희 서바람 뚱땡이로 다 없애줄게. 어우, 야, 센스 있네. 일로 와봐라. <laughs> 많아. 아, 아, 야. 어, 많은겨? 한방, 퐁, 빵. <laughs> 아, 영등방아 찍기. 바로 갔네. 뿡, 뿡. 오호, 많어. 요런 애들은 뭐, 얘들아, 내가 이기도 킵 줘야 되겠다, 그지? 노력상으로. 전에 맞추기도 힘든데. 닉네임이 닝자밥이네요. 아이씨, 바람에. 아, <laughs> 뿡. 이 데미지 좋다, 얘가. 이런 캐릭 처음 보지? 서바람다. 내가 바로 봉이다. 내가 바로 봉이야. 어? 와, 신기하나? 이런 캐릭 처음 보, 안 맞아봤, 안 쳐맞아봤지? 쳐맞을 때까지는 뭐 다 까불더라. 이 뭐야? 쳐맞을 때까지는 다 까불어. 어, 필살기. 저런 사기 캐릭터한테 내가 이기는 거 보여주려고, 이 서바람아 지금 뭐 빌리 하는데. 한번 이겨볼게요. 어? 이거 몇 년 탄지 모르겠는데, 얘들아. 연타 한 번 걸리면 내가 죽을 때까지 얻어 터지거든? 내가 봉이다, 봉. 서바람아, 내가 바로 봉이야. 뭐하노? 봉아! 필살기 뭐 안 때리나? 필살기 스바로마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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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타! 단타! 봉! 봉! 다다다다다다다다 내가 바로 봉이다. 데미지도 안 들어가. 데미지도 안 들어가. 봉! 봉! 어, 좋됐다. 걸렸다. 잠깐만, 잠깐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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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스킬이 무슨 스바람이야. 한번 때리면 못 주질 않아요. 내가 바로 봉이다! 팍팍팍! 이겼다! 저 사기적인 캐릭터를 전마가 제로도 잡는 캐릭이야. 어? 여러분 알지? 아, 다 빡쳤다. 아. 아다다다다다다! 도도다 콤보! 내가 봉이다, 봉! 닝봉! 닝봉이야, 닝봉! 후타! 후타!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두두두두두두 다이! 하이데른도 잘하고, 씨발, 빌리도 잘하고. 쏴봐, 장풍. 빨리 쏘라! 뚜뚜뚜뚜뚜뚜뚜. 아, 뭐야, 위에! 핫타임 안 한다! 아, 위에 저 화면 가리개 좀 뭡니까? 뭡니까? 다다다다다! 데미지 존나 안 빠지는데? 야, 얘들아, 저 새끼 데, 데미지 안 들어가. 어? 봉 죽이려고 저거 파란색 이오리 데리고 온 거 아이가? 이겼다. 아씨. 와, 내가 완전 필살기까지 콤보 다 들어갔거든, 지금? 죽이지?
박수 한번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뚱땡이 일 번 할게. 뚱땡이 여러분들 보고 싶어하니까 장가한이를 일 번에 넣고. 아우, 시간 가는지 모르겠다. 킹오파만 하면 뭐 정신이 없다 막. 아, 대전을 막 몇 시간 해보면 했나. 아, 또 서바람의 캐릭터 진짜 막 밸런스 막. 사무라이 좀 들어오지 마라. 전투력 오만 이질한다. 와, 로봇 아까 내가 이긴 놈 아니야? 와, 또 들어왔네. 와, 필살기가 몇 개인데. 와, 씨. 야, 필살기 아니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아, 몇 개야 필살기가. 아, 사기네. 카프레이 구십이 오리 다이. 구십이 오리 다이. 부끄럽대. 어? 부끄러워. 뭐하노, 이 수마노마. 게임 그래밖에 못하나? 게임 그래밖에 못해? 어? 마! 이게 바로 하이데른이다! 이게 바로 하이데른이야! 닝데른! 일라라! 뭐하노? 여기 있다, 왜? 일로 와봐라. 가나요? 가나요? 미쳤다, 미쳤어. 와, 소름 돋네, 소름 돋아. 무과금 캐릭으로 소름 돋는 플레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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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박수 한번 쳐라, 얘들아. 저 엄청 빡신 세계 캐릭터인데, 와, 진짜 깔끔하게 이겼네, 이번에. 요런 캐릭터 재밌어.